반갑습니다. 매림티비 회원 중에 한 분이 주은래 총리가 언급한 한국 고대사 부분 전문을 보고 싶다라는 의사가 왔습니다. 전에 과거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다뤘는데요. 전문에 대해서 이제 언급하시니까 언젠가는 한번 또 이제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참에 여러분들께 주은래 총리가 언급한 한국의 역사 그리고 이제 관련된 내용 전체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고 정확한 내용 팩트를 체크하시고요. 더 이상 이제 또 이것을 가지고 오버하는 일이 없게끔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요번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표지문은 여러분들 보시면 저쪽에 되어 있죠. 보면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자료입니다. 조선과학원 대표단을 만나서 그때 이야기했던 회담 내용인데, 자, 여러분들 전문 공개를 원하시니까요. 전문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전문은 이천사 년 중국 베이징 대학에서 연수 중인 설훈 전 의원이 공개한 내용입니다. 거기서 이제 입수했다는 거죠. 이제 중국과 조선의 관계 대화 문서인데요. 그 중에 이제, 어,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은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중국을 방문한 북한 조선과학원 대표들을 만나서 조선과 중국의 역사성을 강조한 부분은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담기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문장 번역은 언론에 공개된 공통 번역 대응 내용을 여러분들께 원문과 더불어 비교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이제 관련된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주은래 총리의 이제 내용이 쭉 이렇게 쉽게 말하면 녹취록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중국과 조선의 관계에 대해서 북한 이제 조선이죠 보면요. 관계에 대해서 세 개의 시기를 나눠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중조 양국의 두 민족의 역사적 관계 일 시기, 두, 시, 두 번째 시기는 중국과 조선이 도, 모두 동시에 제국주의의 침략을 당했을 때, 세 번째 시기는 바로 현재 돼가지고 이 세 시간대를 가지고 중국과 조선의 관계를 주은래 총리가 밝힌 건데, 말 그대로 주은래 총리의 역사관이 드러난 거고 보면요. 그리고 그때 관계를, 북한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이제 규명한 그런 문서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말 그대로 사회주의 국가로서 형제, 형제 국가의 관계로서 주은래 총리가 언급한 내용이 후반부에 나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제 시기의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면서 여러 문제들이 있다. 두 나라 간에, 중국과 조선 두 나라 간에 문제가 있는데, 역사, 민족, 혁명 관계에 대한 조사를 통해서 쌍방의 관점과 견해를 완전히 일치시킨 다음 문건과 서적에 모두 기록하였다. 이것은 우리 역사학자들의 일대 사건이고 응당해야 했던 일이다. 이것은 또한 정치활동을 하는 당 활동가인 우리들이 당연히 노력해야 할 방면의 하나이다.
그리고 이제 역사에 관련된 내용이 첫 번째 나옵니다. 이러한 역사연대에 대한 두 나라의 역사학의 일부 기록은 진실에 그다지 부합되지 않는다. 이것은 중국 역사학자나 많은 사람들이 대국주의, 대국 쇼비니즘의 관점에서 역사를 서술한 것이 주요 원인이다. 그리하여 많은 문제들이 공, 불공정하게 쓰여졌다. 먼저 양국 민족의 발전에 대한 과거 중국 일부 학자들의 관점은 그다지 정확한 것이 아니었고 그다지 실제에 부합하지 않았다. 조선민족은 조선반도와 동북 대륙에 진출한 이후 오랫동안 거기서 살았다. 살아왔다. 요하 송화강 유역에는 모두 조선민족의 발자취가 남겨있다 해가지고 남아있다 해가지고 이 조선민족의 역사 영역에 대해서는 조선반도, 한반도 전체와 그리고 동북 대륙에 대해서 이것이 원래 그 지역, 지역은 요하 그리고 송화강 유역까지도 바로 조선민족의 발자취라고 정확하게 줄을 그어놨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 사학계는 어때요? 송화강이라 요하 쪽도 아예 지금 안 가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중국의 총리는 과거 역사를 정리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국의 역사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남겨놓았습니다. 이것은 요하와 송화강 유역, 토문강이죠. 도문강 유역에서 발굴된 문물, 비문 등에서 증명되었다. 고고학적 성과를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조선 문헌에도 그 흔적이 남아있고 조선족이 거기서 오랫동안 살아왔다는 것은 모두 증명할 수가 있다. 경백호, 경백호죠. 경백호 부근에 대한 발해 유적이 남아있고 또한 발해의 수도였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출토된 문물이 증명하는 것은 크기도 역시 조선족의 한 지파였다는 사실이다. 이 말은 뭐냐면 발해사가 바로 조선족의 역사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이 나라는 상당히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존재했고 따라서 조선족이 조선반도에서 살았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요하 송화강 유역에서도 오랫동안 살았다는 것을 증명, 그것이 증명된 돼 가지고 지금의 동북공정과 다른 발해사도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한국사로서 조선사로서 인정을 한 거고요. 그리고 송화강 요하 이 문명 이 전역이 전부 다 뭐냐면 바로 조선족의 문화권이라는 걸 이야기를 한 내용입니다. 조선족이 더 오래전에도 있었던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일부는 아시아 남부에서 표류해왔다고 하나 이것은 별개의 문제이다. 이 말은 뭐냐면 잘 아셔야 될 게 일부 아시아 남부에서 표류해왔다고 하나 이거는 뭐냐 언어학적으로 연결되는 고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조선족 일부가 원래부터 한반도에 거주하였다는 거다. 이게 중요한 건 요거죠. 분명한 것은 뭐다? 조선족 일부가 원래 뭐다? 이동해서 온 것이 아니라 원래 한반도에 있었던 종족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표류해왔다는 것은 하나의 설인데 도문강, 요하, 송화강 유역에서 거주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며 역사 기록과 출토된 문물이 이미 증명하고 있다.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일부 남부에서 표류해왔다는 것을 어떤 쪽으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민족의 생활 습관으로 볼 때 남아시아에서 딸려온 생활 습관도 있다. 즉 벼농사, 방에 들었을 때 신발 벗기, 언어 발음은 우리나라 광동 연해 지역 일대의 발음과 조금 가깝기도 하다. 이게 뭐냐면 뭐 이제 벼농사라든지 쌀이라든지 이런 것은 원래 한국의 언어에 어디하고 가깝습니까? 인도, 인도 문자, 인도하고 가깝죠. 그런 언어가 메뚜기라든지 이게 인도 그대로 쭉 이렇게 연결돼가 연결되는 거, 그런 그 연결고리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벼농사 관련된 거고 신발 벗는 문화, 이것은 뭐다? 강동 연해 지역 일대의 발음과 조금 가깝기도 하다.
자, 우리나라 강동연해의 일부 주민은 남아시아에서 이주했다. 여기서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한국이 아닙니다. 바로 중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국 강동연해의 일부 주민은 어디에서? 남아시아, 쉽게 말하면 인도라든지 저 밑에서 이주해 왔다. 이걸 학자가 이야, 주은래 총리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것은 뭐다? 한국의 고유 문화, 고유 어떻습니까? 거주지, 거주 지역의 문화가 있었던 반면에 또 어때요? 말 그대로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걸 본다면 남아시아 쪽 문화가 연결되어 있다. 그것은 요즘 최근에 뭐 인도라든지 저 여러분들 연결된 고리 많잖아요. 보면요. 고인돌 문화권이라든지 그걸 다 여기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벼농사 방에 들었을 때 신발 벗기 언어 발음은 우리나라 광동 연해 지역 일대의 발음과 조금 가깝기도 하다. 그렇다고 여기서 어떻습니까? 이 문화가 우리 문화가 저기서 왔다라고는 말하면 안 됩니다. 왜? 저기는 어때요? 저기서 쓰는 언어하고 우리 지금 쓰는 언어 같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쓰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유사성이 있다 하나 거기가 기원지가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강동연해의 일부 주민은 남아시아에서 이주해왔다. 이 문제는 역사학자들에게 한층 심도 있는 연구를 하도록 남겨두도록 하고 오늘 여기 연설에 포함되지 않겠다. 그러나 도문강, 요하, 송화강 유역에 조선족이 이미 오랫동안 거주했다는 것을 증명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이런 것은 뭐다? 현장 가서 조사를 해야 되고 비문 출토 문물을 찾아야 되고 이것이 역사 흔적을 연구하는 또한 권리이기도 하다. 우리에게 책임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신들을 돕도록 하겠다. 이게 뭐다? 지금은 중국 땅이지만 어때요? 그쪽 지역을 발굴해가지고 그쪽 지역이 당신들 조선족의 역사 영역이라는 것을 밝히는데 도움을 주겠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뭐냐면 민족의 역사 발전을 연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출토된 문물에서 증거를 찾는 것인데 이것이 가장 과학적인 방법이고 이것은 바로 괄망약, 괄말약이 동지가 주장한 거다. 이 여러분들 역사, 중국의 역사학에 보면 이 양반 등장합니다. 서적상의 기록은 완전히 믿을 것이 못되고 되지 못한다. 왜냐하면 당시에 어떤 사람이 쓴 것이지만 관점이 틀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또 어떤 것은 후대에 위조한 것이 있다. 이 역사서 왜곡, 왜곡에 대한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역사는 완전히 믿을 수만은 없는 것이 이 차 자료일 뿐이다. 없는 이 차 자료일 뿐이다. 그러면 처음에는 뭐 중요한 것이 뭐다? 바로 출토 유물이다. 그쪽 지역에 조선족이면 조선족이 살았던 조선 유물이 나와야 되고, 그죠? 이것이 정확하게 지금 공산당 입장에서, 공산주의 입장에서 역사 발전을 연구하는 가장 중요한 과학적인 방법을 뭐다? 유물로서 판매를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 주은래 총리는 언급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긴 역사 문제에 대해서 역시 문자로 기록된 역사 자료도 연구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도 어때요? 문자 기록을 중시해야 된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런 자료를 연구하려면 중국과 조선 두 나라의 동지들이 하나의 반드시 하나의 공통된 관점이 있어야 된다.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관점이라는 것은 바로 중국이 여러분들 나라보다 컸고 문화 발전도 조금 더 빨랐기 때문에 항상 봉건 대국의 태도로서 당신들을 무시 모욕하면서 당신들을 침략할 때가 많았다는 것이다. 이 침략 사관으로 보면 어때요? 이 한국과 바로 조선과 어떻습니까? 중국의 역사를 밝힐 수 없다는 겁니다.
중국 역사학자들은 반드시 이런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 어떤 때는 고대사를 왜곡을 했고 중국 사람들이 심지어 여러분들의 머리에 조선족은 기자 자손이라 했다. 이런 말을 억지로 뒤씌웠다. 평양에서 그 유적을 찾아 증명하려는 무리한 시도를 하게 됐다. 자, 주은래 총리는 평양에 지금 기자의 무덤이 가짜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역사 왜곡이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인가 해가지고 한국인이 기자의 자손이란 말 자체는 뭐다? 억지다라고 주은래 총리가 언급을 한 내용입니다. 공식 문서입니다. 그 다음에 진나라, 한나라 이후 빈번하게 요하 유역을 정벌했는데 이것은 전쟁이 실패하자 그냥 돌아왔을 뿐이지 분명한 침략이다. 결국은 뭐냐? 진나라, 한나라, 중원, 중원 대륙의 나라들이 조선을 침략했다 이거예요. 보면 당나라도 침략했다 이겁니다. 자, 이 이야기 그대로 나옵니다. 그 다음 몽고족도, 몽고족이 문화 문제였는데 원나라도 역시 당신들을 침략했다. 하지만 실패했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걸 포인트를 잡아놨습니다. 원나라가 고려를 지배 못했다고 주은래 총리는 정확하게 실패한 이야기라고 나옵니다. 실패한 침략이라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명나라는 조선과 직접 합동작전을 전개했으나 만주족이 빨리 연기하여 장백산 동쪽에서 유아유역에 이르는 광활한 지역을 점령했다. 이러한 시기에 한족 또한 일부가 동북으로 이동 거주 옮겨가지고 거주하게 됐는데 만주족 통치자는 당신들을 계속 동쪽으로 밀어냈고 결국 압록강, 도문강 동쪽까지 밀리게 되었다. 우리 한국사의 영토가 이제 축소된 배경을 이런 쪽에 한족의 이동과 더불어 만주족에 어떻습니까? 이런 힘으로서 지금의 역사가 이제 좁아졌다는 거. 조선시대 쪽에 명나라 넘어서면서 어떻습니까? 쭉 하면서 한반도 영토까지 지금 좁아진 배경, 압록강까지 이렇게 좁혀진 배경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주족은 중국에 대한 공헌한 바가 컸다. 왜냐하면 땅을 많이 넓혔잖아요. 하지만 주은래 총리는 정확하게 잡아놨습니다. 뭘 잡아놨느냐? 어떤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질 일이 아니고 조상들의 몫이다. 하지만 당연히 이런 현상은 인정해야만 한다. 이렇게 된 이상 우리는 당신들의 땅을 밀어붙여 작게 만들었고 우리들이 살고 있는 땅이 커진 것에 대해 조상을 대신해서 당신들에게 사과해야 된다. 왜? 침략을 통해서 땅을 뺏었다 이겁니다. 한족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은래 총리는 뭐다? 사과를, 조상들이 뭐 사과를 못하는 대신 후손들이 뭐죠? 조선 사람들에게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정확한 역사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역사의 진실성을 회복해야 되고 역사는 왜곡할 수 없고 도문강, 압록강 서쪽은 역사 이래 중국 땅이었거나 심지어 고대부터 조선은 중국의 속국이었다고 말하는 것은 황당한 이야기다 했는데 이것이 이제 이번에 동북공정으로서 매듭이 돼버렸죠. 중국은 조선의 조, 중국의 중국은 어떻습니까? 조선의 지배자, 조선은 중국의 속국이라고 식민지라고 이제 표기가 됐죠. 하지만 주은래 총리는 총리의 역사관은 정확하게 뭐다? 그 속국, 조선이 중국의 속국이라 말하는 것은 황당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중국의 대국 쇼비니즘, 봉건주의, 봉건 시대에 상당히 강한 이런 게 그런 형태였는데, 어, 사람이 오면 그날에 중국에 오면 뭐라 조공이라고 써버리고 사제를 보내 우호교류할 때도 그들은 아련해로 왔다고 불렀고 쌍방이 전쟁을 끝내고 광화할 때도 그들은 당신들이 신하로 복종했다고 역사서에 기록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천조, 우리는 뭐야, 한, 뭐 천자다, 뭐 상방이다 칭했는데 이것은 바로 불평등이다. 모든 역사 붓끝에서 나온 오류다. 역사학자들이 북 가지고 장난쳤다 이겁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바로 시정해야 된다. 중국에 가면 조공, 아리안, 뭐다, 뭐 신하로 복종했다. 이건 전부 다 역사서에 어떻습니까? 역사서에 자기 입장만을 치는 그런 뭡니까 보면, 응? 그런 자기들만의 주장이었다는 거죠. 모든 역사학자의 붓끝에서 나온 오류다라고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여러분들 중국 역사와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는 쭉 관련된 내용을 하면서 뭐냐면 설인귀 이야기를 하는데요. 연극 중에 설인귀가 있는데 바로 동방을 정벌해 당신들을 침략한 사람이다. 우리 연극은 그를 숭배하는데 하지만 뭐다? 지금 우리나라 사회, 이제 중국은 뭐예요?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거, 그래, 이런 것은 어떻게, 또 북한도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연극은 상연하면 안 된다. 이 연극은 반, 비판받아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어, 당나라 설인귀가 뭐냐, 쉽게 말하면 조선족을 침략해가지고 쓰는 역사, 이것을 연극으로 만들어가지고 숭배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주은래 총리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은래 총리가 베트남을 갔을 때 두 영웅 마원과 북파 장군에 대해서 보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참 이제 평가한 내용 쭉 이야기를 나옵니다. 쭉 이야기하면서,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일 밑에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 이삼천 년에 걸친 관계를 제 위치에 올려놓는 것이 될 것이다 해가지고 역사를 바로 잡는 것, 서적과 역사를 연구해가지고 역사를 바로 원래 위치로 돌려놓는 것이 올바른 것, 이게 이제 우리가 할 일이다라는 쪽으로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제이 기 혁명의 시기라 해가지고 바로 이제 중국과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된 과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둘 다 뭐다 혁명적 동지관계를 구축을 했고, 안중근이 이등박문을 사살한 것은 바로 하얼빈이었다. 두 나라 그 이, 이걸 계기로 시월 혁명 이후로 두 나라에서 공산당이 탄생했고, 이렇게 많은 조선 사람들이 중국으로 망명해 왔다라고 어떻습니까? 중국의 각 지역에 어디에서나 있, 어디나 있었지만 동북지방에 가장 많이 망명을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은래 총리는 뭐냐, 같이 같이 어떻습니까? 일본의 항일 운동을 했던 형제로서 뭐 이렇게 도전 조선 동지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뒤에 부분은 전부 다 이제 그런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역사관에 대해서 더 전문을 듣고 싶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내용을 하나하나 좀 읽어드렸는데, 여기는 이제 계속 이제 그 이후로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 독립운동, 항일 투쟁하면서 서로 간에 어떻습니까? 맺어진 그런 여러 가지 관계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조선은 일본 식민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중국 동부 역시 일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다. 그래 표면적으로 비록 동북의, 동북에 괴뢰정부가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단지 형식적인 뿐이고 실제로는 조선과 동북은 모두 아무런 차이도 없는 일본 식민지가 되었다 해가지고 <coughs> 당시 동질성에 대해서, 항일운동의 동질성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해놓았습니다.
그 나머지는 쭉 보시면 계속 항일운동 이야기가 쭉 나오죠. 중국과 조선의 두 나라 인민의 항일연합군 역사를 해석해야 된다. 이것도 왜곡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두 나라는 인민의 연합투쟁이었고 공동투쟁이라고 인정해야지 공산당만이, 중국의 공산당만이 뭐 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보면요. 자, 그 이야기가 쭉 나와 있고, 그 나머지도 이제 세 가지 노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 항, 항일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연결돼 가지고 조선과 북한과 연결고리를 주은래 총리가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조선 동지가 중국 혁명에 참가한 것이며 더욱이 조선 동지를 중국의 조선족으로 간주하면서 다수가 조선에서 망명해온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부정확한 것이며 왜곡이다. 이것도 이제 바로잡았죠. 중국의 항일투쟁사에 뭐다, 조선 동지들, 조선 이렇게 이 양반들이 중국 혁명까지 참여를 해가지고 뭐다, 영향력을 미쳤다는 거. 이렇게 조선에서 망명한 것을 인정하지 않는 관점은 혁명대오 중에 나타난 대국 쇼비니즘의 잔재의 하나이다 해가지고 항일 역사 단계로부터 그 다음에 중국 혁명까지 어떻습니까? 이 조선, 조선 사람들이, 조선 동지들이 같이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방과 이제, 이제 장개석과의 전투 과정이라든지 공산당이 나오는 배경, 이런 과정에 대해서 이제 주은래 총리가 북한 이제 그 사람들하고 연결 이야기한 내용을 쭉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쭉 보시고요. 삼식이 현재를 말하는데 쌍방이 더욱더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때다라고 나오죠. 저 정확하게 피로서 맺어진 전우이자 동지적 우의를 맺었다는 것이다 해가지고 그때 주은래 총리가 있었을 때 바로 어 중국과 바로 북한이죠. 북한과의 관계를 피로서 혈맹 관계로서 이렇게 강조를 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 이제 보셨습니까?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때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쭉 나오죠. 참여하면서 그때 북한과의 교류 상태, 교류에 대해서 북한도 배, 북한을 배워야 된다 가지고 주은래 총리가 적극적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 그런 내용도 쭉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면이 빨리 넘어가면 여러분들 화면 멈춰가지고 한번 원문을 읽어보시고요. 자, 이러면서 어떻습니까? 결국은 뭐 조선인민의 실질상과 투쟁에 이해하도록 할 것이다 해가지고 서로 간의 이해를 연결시키고자 하는 그런 내용, 대단히 그런 내용을 주은래 총리가 신경 쓴 내용이 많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당신들의 노래와 춤 또한 배울 가치가 있다. 쭉 이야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역사 혁명 사극 관련된 문화 관련된 내용, 그런 내용도 여기에 쭉 이야기 나오고 많은 부분이 배울 가치가 있다라고 주은래 총리가 북한, 북한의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짚고 넘어지는 것이 뭐냐면 이 언어죠. 한문을 쓰기 때문에 정확한 뭐다, 통역이 필요하다. 황, 황장엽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쭉 이야기 나오면서 조선 성어는 민족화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서울의 표준은 여전히 한자고 남조선은 여전히 한자로 된 책을 읽고 중국 성어 인용을 좋아해서 북조선 인민만이 알아듣지 못한다 해가지고 이 언어에 어떻습니까? 서로 언어를 같은 언어를 쓰지만 한자가 어떻습니까? 한자에 대해서 이해하는 부분, 특히 나중에 보시면 통역에 대해서 어? 중국어로 발음하느냐 이런 내용, 이런 부분도 대단히 많이 이제 이야기를 언급을 합니다. 제대로 통역을 했느냐, 통역을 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양의 표준적인 사람을 찾아 번역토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전혀 알아볼 수가 없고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고 이제 언급을 합니다. 통역이 잘못되면 큰일 나겠죠. 어? 중국어를 못 알아들어가지고 이상한 쪽으로 통역을 해버린다든지, 그러니까 뭐다 정확하게 말을 이해하는 중국의 어법이라든지 북한의 어법, 한자 이런 부분, 또 남조선이 어떻습니까? 한자의 어법 이런 부분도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삼 시기의 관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배워서 통하지 않으면 손해다. 어? 번역, 번역 대우를 정비해야 된다. 번역을 이제 중요, 중요하시 이야기죠. 또 조선 동지와 내왕하는 반드시 평양 표준을 따라야 한다. 대단히 지금 중국과 바로 북한과의 관계를 대단히 중시하는 내용입니다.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뭐 원문 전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앞부분 여러분들 한번 한 번 더 돌려보시면 됩니다. 주은래 총리가 이 한국 고대사, 조선의 고대, 고대사 부분에서 역사 영역을 정확하게 짚어줬다는 거, 그것마저도 지금 우리나라 한국 사학에서 따라가지 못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전문을 통해서 한국의 역사 영역이 어디서 왔는지 어디에 있는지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이번에 정리가 되니까요. 그 나머지 부분은 우리 시민들이 연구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역사 전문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 역사 주은래 총리 언급이 되면 이 유튜브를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 번 보신다면 정확하게 뜻을 오역을 하지 않고 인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원문을 한번 쭉 보시면서 다시 한번 그 내용을 가다듬어 보시기 바랍니다.